사기전 봐봐.
음, 그러네.
나는, 빨간색 사이.
우리 저쪽 그늘로 갈까? 뜨거운데. 다 먹었어?
이제 노래스 이제 음, 관심 다 먹고 이제 이제 다른 사람도 있고 해외 물고기도 보고 있겠지? 여기 뭐야?
음. 여기는 아쿠아리움.
어, 물고기,
상어도 있고, 물고기도 있고, 그런데.
거북이도 있다?
음.
여기 가고 싶다.
한번 가볼까?
응.
어, 다음에 가자. 할매랑 할배랑 같이.
응.
오빠랑 엄마랑 같이.
응. 우리만 빼고 갈 수 없습니다.
그래. 그러면 나쁜 사람이야.
응.
어떻게 오빠랑 엄마랑 놔두고 우리끼리만 가?
근데 저기 뭐야?
응?
저기 한번 가보자.
어디?
저거. 저기 한번.
저, 저도 똑같아. 저 위에 있어.
뭐?
요 위에도 있어.
어디에?
요 위에, 저, 그늘로 갈 거야. 지금 너무 뜨겁잖아.
여기에도, 여기에서 가보시는 거.
여긴 지금, 지금 우리 파라솔 안 빌렸기 때문에 더워.
풍선이 뭐야?
파라솔 저기, 그늘 가리는 거.
아니는 거 안 밀렸다?
응?
그거 하고.
다음에, 다음에 할배랑 같이 올 땐 빌리자.
응, 그런데 오늘 안 될 거야?
어, 오늘은 그냥 물이 안 들어가, 안 되고 발만 담그기 때문에 안 빌릴 거야.
뭐?
오늘은 발만 담그기 때문에
그 차이는?
돗자리는 우리 갖고 왔잖아.
응. 어, 그래도 너무 손님이 짱짱하다, 야.
음, 그러니까 저기 햇님 없는 데 가자.
아까 연재 찌찌 봤어.
니, 니 삼촌 찌찌도 꼬집었잖아.
안 되겠어, 아빠.
아니, 꼬, 찌찌, 찌, 그 터진 줄 알았어.
저기다. 왜? 나 잠꼬대 때 찌찌 팡 쳤다?
니가 삼촌 찌, 아니, 니가 그냥 삼촌 찌찌 꼬집었잖아.
어떻게? 이렇게?
어, 음,
되게 찌찌. 그다음에 여기도 찌찌. 저는 저거 하고 싶다. 저게 만드는 곳이 아니고 쉬는 곳이야.
음,
만드는 곳이야?
신호인 곳이야.
근데 저기 뭐가 새산도 있던데?
책상도 있어?
응. 새산이 밥 먹으려고 놔둔 것 같아?
음,
어. 삼촌. 여, 여기는 뭐야? 연자 아저씨도 있지? 어우.
여기, 탈의실. 옷 갈아입으면 돼요.
아저씨. 어, 있는데 여기 여자? 남자?
음,
아, 삼촌 뻗쳐하는 거 아니야? 여자한테 들어가냐?
그래.
그럼 내가 야, 어, 아니 내가 어, 여기에 들어가 그냥 똑같겠지?
그래.
목욕할 때도 나 보잖아. 여기
봤어? 삼촌 안 봤어.
보잖아.
안 봤어.
보잖아. 보잖아.
삼촌은 안 봐. 안 보고도 다 알 수 있어.
괜찮아. 안 보이다. 그때 여기 갔다? 그때 여기에 갔다?
음,
그때 여기에서 어 갔다?
음.
우리 이쪽에서 쉴까?
그, 어, 저, 저, 저기, 저기 가서 그늘에서 해서 물에 들어가지 않을래?
이쪽에서 쉬자. 응.
어?
이쪽에 치는 게 더 낫지 않아?
물에 들어가야지. 그럼 여기서 물에 못 들어가잖아. 멀잖아.
괜찮아.
어?
어, 더 가까이 하자.
그래, 물에 저기 가면 그늘에 가까이 저번에처럼 거기 가자.
어디야?
저, 저기 가면 그늘이잖아. 햇빛 없잖아. 어졌어, 얘는. 아, 올 탄다.
잠시만.
감사합니다.
여기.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Attention, please. Riding bicycle and electronic motorcycle or scooter is not